중도일보가 전해드리는 이천이십사 년 운세. 이천이십사 년 말띠의 전체 운세는 은산 덕해격으로 어려운 일을 당하여 끼니 걱정을 하고 있을 때 옆집에 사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은덕이 산과 바다 같은 격이라. 나의 어려운 시기에 도움을 주었던 사람을 생각하고 나 역시 여유가 생겼을 때 덕을 베풀어야 할 것이라. 천구백사십이 년생. 지난날의 죄를 참회하고 회개하라. 과거에 잘못하거나 남에게 피해를 입힌 사실이 있다면 반성하는 해로 삼아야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부동산 매매나 취득은 불가함이라. 주택 또는 토지 매입을 계획 중이라면 미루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이것저것 걱정하지 말고 하던 대로 하라. 주변 제안에 휩쓸리거나 고민하지 말고 본인의 의사결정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벙어리 냉가슴 앓는 격이라. 걱정이 많아도 혼자 고민하는 스타일인가요? 지인들과 고민을 나눠보는 것은 어떨까요? 천구백구십 년생. 마음을 굳게 먹어야 할 것이라. 큰일이 닥칠 수도 있는 해입니다. 주변을 살피며 마음가짐을 든든히 해야겠습니다. 이천이 년생. 손윗사람에게 부탁하면 해결되리라. 난관이 닥친다면 선배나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 해결하라는 뜻으로 보입니다.